10월 13일 44명의 신도님들이 동참한 가운데 증심사 오백나한대재 입재를 봉행했습니다. 2025 을사년 증심사 오백나한대재 회향은 오는 11월 2일 일요일 오전 10시에 봉행될 예정이오니 신도님들의 많은 동참 바랍니다. 2025년 10월 13일 입재로 시작한 을사년 증심사 오백나한대재가 11월 2일 110여 명의 신도님들이 동참한 가운데 여법히 봉행하는 회향식을 가졌습니다.
알보 육지용어중원수에 원수에 산시물 지파재경
삼정제 금일참에 망하중제 금일참에 기야중제 금일참에 양갈중제 날보살마살나무시월보살 다리보살마살나무십일면 보살마살 백백석중 백옥신 청청송화견청춘 다지 세상 다우와 기달 공문 달도인 과일시 비명정예.
나무나.
다석존자라
다 같이 오백성중 정전합니다.
지심정
나무영감망기 우유초 오백성류 오백성류.
공영 오백태아란 남제지고제이.
불도를 다 이루리다.
여기 한번 보세요. 안녕, 손 흔들기.
합장. 옆 사람이랑 여기 한번 봐주시고요. 안녕.
11월 10일 용산소방서와 함께 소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대중스님들과 함께 증심사 자체 소방시설 안전점검 및 소화기, 비상소화장치 사용법과 관리에 대한 교육을 받았습니다. 11월 13일 수능 100일 기도 회향을 봉행했습니다. 수능 100일 기도 회향에는 39명의 수험생 학부모가 참석한 가운데 각 교시마다 증심사 대중스님들이 열심히 기도를 드렸습니다. 수험생 모두에게 바라는 결과가 이뤄지길 기원합니다. 구대인동 여관여인숙거리에서 진행된 제2회 쪽빛 들랑날랑 주민한마당에서 중현스님과 함께 떡볶이와 어묵가게를 진행했습니다. 주민한마당에 참여한 동구 주민들에게 맛있는 떡볶이와 어묵을 만들어 중현스님, 이지혜 동구의원과 함께 나눠주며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이 되기를 응원했습니다. 한편 증심사는 이번 쪽빛 들랑날랑 주민한마당 행사에 500만 원의 행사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11월 19일 새 안경이 필요한 아이들을 위한 중현스님의 동그라미 속 아이 행복기금이 진행되었습니다. 남구 유한초등학교에서 추천한 5명의 아이들과 중현스님이 학교 앞 안경점에서 만남을 가졌고 눈에 맞지 않는 안경을 쓰고 있던 아이들이 시력검사를 하고 각자 마음에 드는 예쁜 안경테를 골라 새 안경을 맞췄습니다. 중현스님이 선물한 새 안경을 쓰고 더 맑은 눈으로 행복한 세상을 바라보기를 기원합니다.